네, 안녕하세요. 화소남입니다. 이거 제 업로드하는 영상이고요. 목소리가 잘 안 나와서 다시 업로드 하려고 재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야기, 바로 중국 화폐 인물에 대하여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근현대 화폐 인물로서는 원세개, 그리고 손문, 장개석, 모택동이 대표적으로 인물 이제 도안이 되어 있는 이제 화폐들이 많이 있고요. 원세개 같은 경우는 이제 은화가 주로 있고 손문은 지폐가 다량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원세개가 있던 일 원짜리 이제 은화에도 손문 도안이 있는 게 있어요. 그리고 장개석은 이제 손문 그 이후에 이제 중국을 그 이제 맡아서 지도했던 이제 정치인이기 때문에 화폐에도 장개석 도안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국공내전 이후에는 모택동이 중국 인민공화국을 수립하고 이제 중국 본토를 지배하면서 이제 지도하면서 이제 지폐에서 지금 현재 모택동 도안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죠. 네, 먼저 위안스카이 소개드리겠습니다. 위안스카이, 이 녀석은 중국의 군인이자 정치가입니다. 어, 제가 이 녀석이라 했던 이유는 이 사람은 이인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 녀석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젊은 시절 조선에 파견되었고 내정 간섭을 열심히 하였습니다. 이제 드라마 명성황후를 보면 이 자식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막 그 청나라의 속국이다 막 하면서 우리나라 억압하고 그랬던 애입니다. 어, 이용장이 위안스카이를 키워줬고요. 이제 신식군대, 동양의 옷을 뭐 동도서기인가? 그 뭐냐 이제 동양의 정신은 그대로 두고 서양의 무기를 배운다 해가지고 청나라가 말기에 군대를 신식으로 바꿉니다. 서양식으로. 이게 바로 북양군입니다. 이 북양군의 수장을 맡은 사람이 원세개고요. 그래서 권력이 있었죠. 청나라를 배신해서 이 사람은 중화민국을 수립하는데 일조했습니다. 어, 일단 손문과 동맹을 맺었죠. 그 초기 중화민국의 초대 총통 자리에도 올랐고요. 손문에게 사기를 쳤습니다. 그래서 그 손문의 자리를 뺏어가지고 자기가 총통 자리가 되었고, 그에 만족을 하지 못하고 중화민국을 배신했던 이 사람이, 아, 청나라를 배신했던 이 사람이 중화민국도 또 배신하게 됩니다. 어, 자신이 황제가 되려고 하였고 결국 됐습니다. 스스로 천구백십오 년 중화제국을 선포하고 황제가 되었으나 일 년 만에 퇴위 그리고 사망하였고 그의 시대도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이 죽고 이제 중국은 군벌이 여러 개로 나눠지게 돼요. 힘이 이제 뭐 아까 말했던 북양군도 뭐 아니군벌 뭐 여러 개의 군벌로 나누어지게 되고요. 이제 각 지역마다 군 세력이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지도자로 나타나게 됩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이제 화폐 도안에 자주 나오는 사람, 중국 화폐 도안에 자주 나오는 사람 바로 손문입니다. 손문은 중국 혁명의 아버지, 그리고 중국의 국부, 그리고 배신을 잘 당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삼민주의를 제창하여서 민족, 민권, 민생이라는 이 세 가지를 주창하면서, 제창하면서 그 뭐냐, 중국 혁명의 초기, 초기 그 이제 틀, 틀을 잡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공산당 그리고 국민당 정부 모두에게 존경받는 인물입니다. 어, 이 이유는 이제 쑨원 같은 경우는 초창기 소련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이제 군벌을 토벌하려고 했던 그 의지도 있었고요. 일본과 대항하면서 공산당의 힘을 많이 빌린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송과 황조라는 영화를 보면 그 이제 자기 친구의 딸을 자기의 마누라가 되게 돼요. 그래가지고 친구랑은 의절을 하게 되지만 이 그 마누라가 되는 그분이 그 공산당의 어 이제 고위직까지 갔었고요. 그 당원이었습니다. 그 자신의 군세력이 없어 이 손문 이 사람은 맨날 배신을 당하게 돼요. 그래가지고 짜증이 나던지 이제 좀 힘이 생긴 이후에는 황푸 군관학교를 만들어서 자신의 군세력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북벌을 시작했는데 이러한 간암이 걸려가지고요. 북벌 도중에 육십 세 사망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어 최근에도 기념주화가 중국인민공화국에서도 기념주화가 나올 정도로 오 위안짜리 저도 가지고 있는데요. 대만에서 샀습니다. 어, 있을 정도로 이 분은 중국 국민들에게 아직도 존경을 받고 있는 어, 대단한 분이십니다. 공산당과 그리고 국민당 정부 모두 자신의 국부로 여기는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장개석, 장제스입니다. 이분은 중국의 군인이자 정치인인데요. 초대 황푸 군관학교의 교장입니다. 바로 손문이 만들어줬죠. 그 다음에 손문과는 또 동서지간입니다. 아까 말했던 영화 송과 황조를 보시면요. 두 번째 딸이, 첫 번째 딸은 이제 공자의 후손, 이제 돈이 많은 쩐주하고 결혼을 해가지고 은행장의 마누라가 되고요. 두 번째가 바로 손문의 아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막내가 이제 바로 장개석의 아내가 되는데요. 장개석 이 사람은 이혼을 제가 알기로 세 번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식도 있었고요. 근데 이제 아까 말했던 송 시 송과 황조의 마지막 셋째 딸하고 결혼하게 되면서 어 이제 권력을 가지게 되고요. 황푸 군관학교의 교장이 되면서 이 사람이 국민당 정부의 수장이 되게 되는 겁니다. 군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교장이었기 때문에 거기서 가르쳤던 교관들, 그 다음에 장교들이 자신의 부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교장이 된 이후에 북벌을 시작하였고 남경 국민당 정부의 주석이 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남경 국민당 정부 주석이라고 이야기했던 거는 그 당시 중국의 수도는 베이징이 아니라 남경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본과의 전쟁일 때, 전쟁 시 그때 중일 전쟁 때 남경 대학살이 있었던 이유는 남경의 정치, 그 다음에 군대나 뭐 이런 문화 이런 게 다 남경에 집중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수도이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서 대학살이 일어났던 거고요. 그리고 세계 제이 차 대전에 참전하게 되었죠. 그래서 우리가 다 아는 카이로 회담, 음, 가서 사진 찍었죠. 어, 그래서 이 사람이 이인이 된 거고요. 일본과 싸움을 하였다. 그 다음에 국공내전에서 이 사람이 세계 이 차 대전이 끝난 이후에 국공내전이 터졌고요. 이 사람은 철저하게 장개석 이 사람은 공산당을 겁나 싫어합니다. 그래가지고 국공내전도 여러 번 하였는데 뭐 이제 예전에 자신의 부하 이제 봉청군벌의 장, 그 장군벌이 있습니다. 그 사람한테 한번 당하고 또, 또 이제 국공내전을 했고, 어, 그 앙갚음이 있었던지 그 아까 말했던 그 쿠데타를 일으켰던 그 장씨 장군도 대만을 끌고 가지고 어, 감금을 시켜버려요. 그만큼 이제 자신에게 치욕이었겠다죠. 그때 아마 그 사람이 그걸 안 했다면 지금도 중국 본토는 장제스 계통의 국민당 정부가 통치하고 있지 않았을까라고 모두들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결론, 국공내전에 장제스는 패하였고 대만으로 갔습니다. 대만으로 갈 때 청나라 정부, 청나라가 가지고 있던 보물들 이런 걸 다 이제 장개석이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배를 타고 대만으로 가서 어, 박물관에다가 수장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대만에 가면 항상 가는 곳 고궁박물관입니다. 고궁박물관에 가면 대부분 청나라 시대, 명나라 시대 황궁에서 쓰던 보물들이 전시되어 있죠. 그래서 전 세계 최고의 박물관이 고궁박물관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중화민국 초대 대통령이 되었고요. 이제 중국 본토에 있을 때, 국민당 정부에 있을 때 자기 도안에 화폐가 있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그리고 대만으로 가, 간 이후에는 자신의 도안이 된 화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뭐 아까 이야기 드렸던 손문 선생님도 도안으로 되어 있는 게 많이 있고요. 아무튼 차후에 그 중국 화폐 소개하면서 제가 정치적 색깔이 그 뭐냐 대만과 중국을 같은 나라로 보는 사람은 아닙니다. 하지만 같이 소개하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모택동입니다. 모택동, 마오쩌둥이고요. 이 사람 역시 중국의 정치가 군인입니다. 어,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모든 중국의 지폐에는 이분의, 이 사람의, 이 사람의 도안이 되어 있고요. 항일전쟁 팔로군을 지휘하였습니다. 이 사람 역시 일본과의 어, 전쟁에 참여했고요. 아까 말했던 어, 장장군, 봉천구문의 장장군이 이제 쿠데타를 일으킨 이유도 어, 항, 그 장제스가 계속 그 국공내전에만 이제 생각을 하니까 공산당을 먼저 제거하고 일본을 제거하겠다는 그 생각을 바꾸기 위해서 그 장장군이 이제 쿠데타를 일으킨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아까 말했던 송과항조의 자기 마누라가 가가지고 협의를 합니다. 일단은 공산당과 어, 화해를 하고 일본을 부수겠다. 그래가지고 일본을 그리고 항일 전쟁을 하죠. 그래서 공산당이 그때 살았고요. 그때 아마 어, 그런 쿠데타가 없었다면 공산당은 중국에서 괴멸됐을 수도 있을 겁니다. 어, 이 사람은 그래서 그 우여곡절 안에 살아남았고요. 붉은 대륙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붉은 대륙, 바로 중국의 아버지가 되었죠. 국공내전을 이제 이 차 대전 끝나고 국공내전에서 이 사람이 승리하였고요. 중화인민공화국을 수립하게 됩니다. 그리고 국가주석 및 군사위원회 주석이 되었고요. 어, 여기서 말하는 국가주석과 군사위원회 주석, 그러니까 이제 국가의 정, 총 정치를 하는 건 국가주석이고 군사, 이, 군사를 움직일 수 있는 또 힘이 최고 권력자는 군사위원회 주석입니다. 어, 지금 시진핑 같은 경우도 국가주석과 군사위원회 주석을 같이 겸하고 있을 거예요. 어, 보통 실권은 군사위원회 주석을 맡고 있는 사람이 그 실권을 맡고 있거든요. 어, 아무튼 마오쩌둥은 막강한 권력을 국공내전 승리 후 인민공화국을 수립하고 막강한 권력을 휘두르게 됩니다. 그래서 대약진 운동과 문화대혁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대약진 운동과 문화대혁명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할게요. 대약진 운동은 이제 마오쩌둥이 어, 중공업을 개발해서 어, 이제 오 년 이후에 영국과 같은 이제 선진국이 될 수 있다, 우리 중국도. 그래가지고 뻘짓을 했어요. 하고 뭐 집에 있는 철기구 놋그릇 다 갖고 가가지고 마을 공동에 있는 뭐 이제 철강로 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좋은 철을 만들면 모르겠어요. 지금까지 뭐 포스코에서 나오는 것 같이. 근데 그런 철도 아니고 뭐 쓰레기 같은 철을 만들어 가지고 이거 중공업을 개발한다 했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허무맹랑한 거죠. 그래가지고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권력이 위태로워질까봐 이제 혁명을 일으킵니다. 홍위병, 이제 학교를 다니던 젊은 애들이에요. 그 무언 철이 있겠습니까? 이에 있는 사람들한테 분노와 이런 이제 그 못된 마음만 갖고 있는 그 학생들을 부추겨 가지고 지식인들이나 자본가들을 때려 죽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가르쳐 줄 사람도 없고, 자, 뭐 경영을 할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국가는 더 안 좋아지고요. 그래서 문화대혁명을 통해서 어 많은 지식인과 그리고 그 뭐냐 문화유산들이 많이 파괴됩니다. 일반적인 폭력으로 인하여 폭력으로 뭐 혁명을 일으키겠다는 건데, 정치인적 사상을 뭐 바꾸겠다는 건데 이건 말도 안 되는 거고요. 결국 홍위병들은 그 이후에 중국의 어, 퇴보에 영향을 주고요. 이 사람은 그 이후에 죽게 됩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중국 화폐에 나오는 인물에 대해서 설명을 하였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기회에 업로드 할 거고요. 중국 화폐 제가 지금 따로 그 제가 가지고 있는 곳에서 빼놨습니다. 조만간 한번 촬영하여 가지고 그 중국 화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화폐의 특징, 인물이 많이 나와 있고요. 그 문화유산이 많다 보니까 좋은 경치 같은 거 이렇게 많이 이제 뒤 배경에다가 만들어 놓은 게 많습니다. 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